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는 또 새로운 시나리오를 하나 이제 써내려 가야 될 위치라고 봅니다. 자, 폭염 대책 기간이 오월 이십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성으로 지원 규모가 이십오억 원이 평년 대비 확대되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여름 관련해서 계절주 관련해서 시나리오를 한번 체크드린 이력이 있습니다. 자, 일단 내용 먼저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폭염 대책 기간 지원 규모가 이십오억 원이 확대되었는데 계절적 요인의 시장이 형성될 수 있는 시기에 트리거가 당겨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 오타가 좀 났는데, 폭염은 이상기후 현상 등으로 사실상 매년 매년 여름마다 좀 기록적 현상을 보이고 있죠. 매년 여름마다 몇 년만 폭염이고 매년 겨울마다 몇 년만 한파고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언론 입장에서는 이런 계절적 요인을 부각시키고 펌핑시키기에 가장 좋다라는 부분이고, 어, 이런 부분이 시장 내에서도 하나의 재료성으로 어, 부각될 수 있는, 어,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의 입장에서 본다면 더욱 노리기 좋고 반응 주기 좋은 단골 재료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는 예전에도 좀 체크드린 바가 있는데 유월에서 칠월까지는 계절적 요인의 종목들이 구간이 형성되는 지점, 그러니까 노려봄직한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미리 좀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난해 기준으로 본다면 사실 시장이 요렇게 우하향하는 그림에서도 한 지난해 유월부터 폭염 관련주의 반응이 좀 강하게 형성된 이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시장이 횡보를 하면서 다시 박스를 그리고 회복세를 이어갈 수 있는, 즉 유동성과 같은 재료라도 탄력성을 키워줄 수 있는 시장이 확인되고 있는 지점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도 지금 시점에서 계절적 요인의 계절 테마주들을 노리기에는 상당히 좀 우호적일 수 있는 시장의 흐름과 지금 시기가 왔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해 흐름으로 계절주들을 좀 접근할 때 흐름과 사이클을 본다라고 하면 초반에는 어, 이전에 방송에서도 좀 체크를 드렸는데 에어컨과 선풍기 제조사와 부품사와 같은 냉방기 관련주들의 흐름이 먼저 좀 반응이 나온 부분이었고요. 폭염 예고에 따른 냉방기 관련주들의 시세가 강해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 또 여름 테마주 뭐가 있는데 드라이아이스 관련해서 시세가 또 나온 이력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여름철 냉방기 많이 쓰지, 냉방기에 대한 수요가 크지, 아 근데 날씨 너무 더운데 냉방 안 할 수는 없지, 그러면서 전기요금에 대한 부담이 포인트가 안겨지기 시작하고요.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부담이 형성되면서 대체에너지에 대한 포인트가 다시 한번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원전과 신재생에너지, 풍력과 태양광 같은 그런 포인트까지 수급이 한 사이클 크게 이어지면서 마무리가 된 계절 테마주적 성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아, 지금 시점에서 요 사이클, 요 사이클, 요 사이클, 요 사이클 다 편입하면서 기다리기 좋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스타팅 포인트 자체가 에어컨 및 선풍기 제조사, 그러니까 냉방기 관련주로 흐름이 초반에 형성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 자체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냉방기 관련주들을 먼저 좀 선제적으로 체크하는 게 어떨까라는 관점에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폭염을 지금 네이버에 검색을 한다라고 보더라도 상당히 관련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도 이상기후 관련해서 올여름도 폭염이래요. 그리고 벌써부터 이제 여름과 폭염 요 부분에 대해서 어, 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폭염도 힘든데 강물까지 메말라 중국 이슈가 나오고 있고요. 베트남 기상이변 속출, 폭염 이후 폭우 덮쳐, 올여름 폭염 전망, 에어컨 수요가 이십 퍼센트 급증하고 있다. 즉 지금 폭염에 대한 이슈와 이벤트가 상당히 집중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좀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관련주들의 흐름이 지금 어떤 위치에 와 있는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냉방기 관련해서 앞서 체크드렸던 종목인 신일전자와 파세코, 에스씨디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에스씨디, 신일전자, 파세코 중에서 파세코를 좀 선제적으로 체크를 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린 부분이 있는데, 지금 관련주들의 전반적인 거래대금 자체가 큰 부분은 물론 아닙니다. 자, 일단 냉방기 관련해서 신일전자와 파세코, 에스씨디 비교적 유사한 그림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 확인이 좀 가능하실 겁니다. 신일전자와 파세코, 에스씨디 모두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내고 월봉상의 그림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는 점이 공통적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오월에서 유월 구간에 길게 본다면 칠월까지의 시세 구간이 확인되고 있는 그런 섹터의 동일 흐름이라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흐름을 인지한 손빠른, 어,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이제부터 슬슬 매수를 가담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본분출기가 나왔을 때 털어가는 전략으로 우리 역시도 어느 정도, 어, 신일전자와 파세코, 에스씨디 미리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측면 반드시 주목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 드라이아이스 관련해서 태경케미컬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전반적으로 보면 그림이 비슷합니다. 물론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에 최근에 추세가 좀 죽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이 부분은 시장성을 어느 정도 고려한 움직임이라고 봤을 때 주봉 역시 그리고 월봉 역시, 어, 앞선, 어, 냉방기 관련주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비슷한 흐름에 급등 나오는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종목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어, 지금 위치에서, 어, 첫 번째 사이클 순환 포인트에서 한번 노려보기에 기대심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이평선 돌파하면서 월봉상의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단기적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정리하시는 것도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겠지만 추세 저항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기대심이 살아나고 있는 자리가 나오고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태경케미칼 역시도 일단 드라이아이스 관련해서 계절주 관련해서 지금 접근해보기에 그리고 체크해보기에 그렇게 무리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해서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계절적 어, 측면에서 고려했을 때 지금 충분히 한번 체크를 해보기에 유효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만 어, 최근에 원전 같은 경우에는 계절적 성격을 타기보다는 원전 세일즈 측면 그리고 한미정상회담이라던가 이런 측면에서 부각이 많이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차트의 훼손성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되는 자리긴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냉방기와 드라이아이스 관련해서 먼저 계절주적 측면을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유효할 수 있다는 부분 한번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원전주들의 수급 포인트가 서서히 서서히 올라올 때, 아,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아, 계절주적 성격의 사이클은 반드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탈원전 기조의 윤정부 정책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자리는 돌아온다라고 강하게 보고 있는 자리에서 원전은 후속주로서 좀 고려를 하시는 게 좋겠다. 만약에 분산으로 섹터별 투자를 하실 것 같다라고 하면 냉방기와 드라이아이스에 좀 가중치를 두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 어, 그것보다는 좀 덜한, 아, 기다릴 수 있는 분할 매집 관점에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수 있겠죠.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어, 개인적으로 태양광 관련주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에스디엔과 엘에스일렉트릭 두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에스디엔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있고 최근 탄력성이 상당히 큰 종목이었기 때문에 태양광 관련해서 좀 가지고 왔고요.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당장 태양광 포인트로 좀 부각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 있지만 매집대가 상당히 견고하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매집형 박스를 체크함에 있어서 추세선을 맞닿는 자리에서 구간을 유지해주고 있는 부분이 실적과 함께 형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엘에스일렉트릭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좀 유효할 수 있는 그런 사이클을 가져갈 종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태양광 관련해서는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풍력 관련해서도 종목 많죠. 하지만 씨에스윈드와 베어링이 대표적인 풍력 관련주로서 재생에너지 테마가 돌 때 거래대금과 함께 매집 구간이 크게 크게 틔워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풍력 관련해서는 많은 종목이 있지만 씨에스윈드와 기본적으로 베어링 두 종목 체크하는 게 상당히 유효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여기서 가중치와 순서를 둔다라고 하면 먼저 냉방기 관련주 일 차적으로 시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고요. 이 흐름이 대장 테마로 간다라고 한다면 그 후속으로 관련주 찾기에 나서면서 드라이아이스 나올 수 있고요. 그 이후로 원전과 태양광, 풍력 이 세 셋, 이 세 테마 같은 경우에는 늘 반복된 순환 국면을 강하게 가져가는 테마이기 때문에 가중치를 동일하게 두시는 게 유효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와 더불어서 뭐 치킨이라던가 맥주라던가 음료라던가 빙과류 관련주들도 볼 수 있겠지만 대형주 위주의 포인트가 좀 큰 부분이기 때문에 좀 개별적 탄력성을 좀 키워서 접근하기에는 냉방기와 드라이아이스, 원전, 태양광, 풍력 요 섹터가 좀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서 계절주를 아, 지금부터 오월부터 길어야 한 칠월 중순까지가 좋겠네요. 오월부터 칠월, 아, 빠르면 유월 중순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한다는 측면에서 슬슬 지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계절주 지금 들어가기에 어, 좀 늦은 감이 있긴 합니다. 아, 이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계절주는 기본적으로 접근을 하실 때 십일월에서 일월 사이 매집을 가져가고 사월에서 유월 상승 포인트를 먹는 게 정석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지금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아직 기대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어, 기대치는, 기대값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렇게 종목을 정리하시고 대응점을 한번 노려가 보시는 것 좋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계절주, 여름 테마주 좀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체크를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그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